팔굽혀펴기로 가슴과 팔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설명해 볼게요. 가슴이 잘 보이지 않아서 발을 좀 더 높인 상태로도 찍었어요. 이 영상으로는 등 움직임을 잘 관찰하는 게 좋겠네요. 내려가며 등이 약간 모이긴 하지만 주동적인 움직임은 일어나지 않습니다. 팔이 가슴 근육에 붙는다고 가슴 근육이 최대 수축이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. 그런 형태로 운동을 하게 되면 부상 입을 확률이 커져요. 가슴 운동이니 가슴이 먼저 움직여주고 나머지는 따라와야 합니다. 봉을 좀 더 높여서 푸시업을 다시 했고요. 이 영상은 팔꿈치의 움직임을 눈여겨보세요. 내리며 팔꿈치가 가슴에서 멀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. 팔꿈치가 뒤로 갈수록 가슴 근육이 늘어나는 건 아니에요. 가슴 근육 스스로 늘어나야 하고요. 팔꿈치가 다 펴진다고 해서 가슴 수축이 다 되는 것도 아니에요. 좀 더 가까이서 보면요. 저렇게 팔꿈치가 먼저 펴져서 가슴이 들어오니 가슴 근육이 가져가야 할 자극이 전면 삼각근 그리고 등 근육들이 빼앗아 가게 됩니다. 팔이 가슴에 가까이 다가간다고 해서 가슴 근육이 최대로 수축되는 건 아니에요. 가슴이 팔을 끌고 와야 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